예, 구독자 전부에게 드리는 동영상인데요. 아, 지금 잠시 턴이 오늘 장을 보면서 장이 많이 이상하다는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그녀는 예를 들면 어, 미국의 국채가 지금 하락을 하고 있거든. 하락하고 있는 상황인데도 우리나라 지금 원화가, 원화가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좀 이상한 일이거든. 미국 국채가 약간 하락을 하면 원화도 그 달러 대비 원화도 이게 올라가면 안 되고, 어, 이것도 내려와 주면서 달러가 약간 강세가 돼야 되는데, 따, 원화가 강세가 돼야 되는데 원화가 지금 약세가 일어나는 나면서, 그다음에 미국의 지금 선물들도 상승하고 있거든요. 야간 선물이. 그런데 전혀 연동하지 않고 힘이 하나도 없는 이상한 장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유를 지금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지금 미국 장이 약해진다든지 전체적으로 뭐 달러가 강해진다든지 또는 국채가 금리가 올라간다든지 그런 현상이 아니고, 국채 금리는 지금 살짝 떨어지고 있고 달러 자체도 강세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건 아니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달러 대비 원화가 지금 상승한다. 원화 약세가 일어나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우리나라 지금 주식도 그 뭐지, 에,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데 외국인이 지금 선물 현물에서 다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코스닥에서는 좀 팔았거든. 근데 그런 상황인데도 주식이 힘이 하나도 없이 지금 빠져내려가는 이상한 장이다. 그러니까 수급이 완전히 개판났다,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어. 어, 삼성전자만 예를 들어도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지금 강하게 지금 상승을 해줘야 되는데 오늘 일, 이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는 일어나야 된다고 봤거든요. 근데 칠만 원에서 힘이 쫙 빠지는 이상한 장이 일어나고 있어. 힘이 전체적으로 없다. 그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이차 전지들이 개판나고 있는데 막 빠져내려가고 있죠. 근데 그런 걸 떠나갖고, 아, 장 자체가 지금 약간 살짝 문제가 있는 장이다. 저 지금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물론 내일 되면 이거가 아무 일도 아닌 것이 수정될 수는 있지만 현재 지점에서는 좀 이상한 장에 들어왔다 이래 보시면 돼. 그러니까 데이터들이 그 코스피 장의 우호적인 상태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 코스피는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요. 그래서 굳이 이유를 찾자면 개인들이 파는 양이 많다고 보는 게 맞겠지. 그리고 기관도 힘을 못 쓰고 있지. 다르게 얘기하면 장은 지금 전체적인 그가 우호적이란 말이라. 어, 코스피 장에 우호적인데, 우호적인데 기-, 개인과 그 다음 누구냐, 기관들이 팔고 있다는 거지. 그 외국인들이 사는데 이 사는 양을 이겨가고 있는 그런 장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좀 많이 이상하다는 거지. 그래서 장이 우호적이면 개인은 팔더라도 기관하고 외국인이 사주면서 뭐 이래야 돼야 되는데 그런 현상들이 지금 안 일어나고 있다.
그 일을 들어서 오늘이 제일 이상한 장이다 그래 보고 있습니다. 내일부터 어디 될지는 모르겠지만 기이한 장이다 이래 보인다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지금 무슨 뭐가 아귀가 안 맞아. 뭔지 턴도 모르겠는데 아, 조심조심하게 매매하시라. 뭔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어, 잘 모르겠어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저는 아침에 칠만 천 원에서 팔았을 때는 그냥 초기였습니다. 그게 초기였지 어, 힘이 빠지는 거라. 아, 그래 좀 당황스럽더라고. 왜 여기서 힘이 빠지지? <laughs> 칠만 칠천 원 가야 되는데. 그래서 칠만 오천구백 원, 팔백 원에서 하부에 샀던 종목들을 수익 내고 팔았던 건데, 어, 제가 한숨 자고 올라갖고 장을 이렇게 체크를 해보니까 좀 이상한 장이야. 그래서 이렇게 이상한, 뭔가, 어, 그, 그 핵심은 이거라 하잖아요. 아, stock environmental, 그러니까 주식의 stock surrounding environment, 주식의 surrounded environment, 둘러싸여진 환경들은 지금 우호적이란 말이지. good한 상황인데 주식은 전혀 그렇게 반영이 일어나고 있지 않은 이상한 장이 일어나고 있어. 야들한테 지금 문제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여도 같이 무슨 이유가 있어요. 개인들이 계속 부어야 되는 이유가 뭐가 있을 것 같고, 기관들이 또 계속 팔아야 되는 무슨 이유가 지금 있는 것 같은데 뭔지를 모르겠네. <laughs> 어, 이거를 제가 오늘이나 내일까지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도록 하는데, 어쨌든 조금 이상한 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조심조심스럽게 매매하시라. 아, 삼성전자 오늘 수익이 더 많이 날 줄 알았는데 많이 안 나더라고. 그래서 제가 물량을 팍 줄이면서 다시 내놓으면서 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구독자분들, 아, 지금 이 원인은 턴이 아직 잘 모르겠지만 좀 기이한 장이 일어나고 있다, 이상한 장이다 이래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내일부터 또 정상으로 돌아갈 수는 있겠지만, 그 위에 그 뭐 국채가 떨어지는데 원화가 약세가 일어나는지를 이해를 못 하겠어. 그리고 그러면서 또 저 뭡니까 미국의 지금 야간 선물들은 올라가고 있는데도 코스피들은 힘을 전혀 못 쓰고 있는 이런 이상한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기존 데이터에서 이탈했는 그런 장들이 일어나니까 이럴 때는 조심조심하게 하십시오. 내일 정상으로 돌아오면은 괜찮은데 안 돌아오면은 무슨 이유가 있는 거예요. 지금 뭔 이유인지는 모르지. 근데 뭔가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 상황이 일어나고 있다 이래 보시면 돼. 뭔 이유인지는 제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겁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저는 이렇게 장이 삑사리가 나게 되면 이게 삑사리거든. 아, 그 조금 경계를 합니다. 그래서 한번 방송에 올리니까 참고에 끝.